자, 개정 영어 비상 홍민표 교과서 칠과 본문입니다. Discover from Nature. 자, 자연으로부터의 발견에 자, 본문 세 번째 강의할게요. 자, 좀 더 천천히 갈게요. Airplane winglet. 어떤 비행기에 달린 어떤 winglet이라는 어떤 자, 어떤 기술인데 if you look at, 너가 만일 본다면 비행기의 wing, 날개를 들여다본다면 you can sometimes, 너는 때때로 can see, 볼 수 있대요. 자, 뭐를 볼 수 있어? 그 다음에 뒤에가 자, 접속사 that이 와서 그죠? 뒤에 완전한 문장을 이끄는 명사절 하나를 대시 받았네요. 이거 전체가 다 뭐야? see의 뭐야? 목적어로 쓰이는 거죠. 그죠? 됐습니까? 음. Tip. 날개의 어떤 끝이 자, 원래 turn은 자, 뭔가 향하게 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약간 타동사의 의미도 자동사, 타동사 다 있어서 turn도 헷갈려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수동태로 쓰인 걸로 봐서는 그치? 타동사로 쓰인 거예요, 여기가. 그러니까 향해 있는 것을 어디로? Upward, 위쪽으로, 끝이 위쪽으로 향해 있는 것을 볼 수 있게 된대. 난 잘 모르겠단데. 그죠? 자, 눈썰미 있는 사람만 이런 게 보이겠죠. 그죠? 자, 그래서 turn도 타동사로 쓰여서 여기서는 수동태로 쓰인 거 주의해 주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자, these are called. 자, 이것들이, 자, 봐봐. 이것들이 are called, 불려진대요. 자, 명칭이 뭐냐 하면은 winglets라고 불려지는데, 그리고 그것들이 winglets라는 것은 may look neat. 자, 보죠. 뭐 neat는 뭐 깔끔한, 아담한, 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형용사 보어로 이렇게 아담한, 뭐 깔끔한. 그러니까 뭐가 아담하게 뭔가 좀 제대로 자리에 잡힌 것처럼 보일지 모르나, 그러나 그럼 이것도 약간 단순할지 모르나, 그러나 그런 어떤 winglet들도 have, 가지고 있대요. 자, measurable은 어떤 뭐야? 숫자로 측정할 수 있는, 숫자로 측정할 수 있다는 얘기는 숫자가 많다는 뜻이야. 뭐 어마어마한, 그지? 그러니까 상당한, 요렇게 그러니까 상당히 중요한, 상당한, 어마어마, 그지? 어마어마한 benefit, 이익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지? 비행기 끝이 이렇게 살짝 올라가 있는 게 엄청난 이익들을 가지고 있대요. 이거를 이제 winglet이라고 불리는데. 자, when engineer들, 자, engineer studied bird, 그지? 누굴 연구했냐면, 자, 이제 공학자들이, 과학자가 아니라 공학자들이 studied bird, 그지? 자, 새들을 연구했을 때, 새들을 연구를 해봤대. 자, 그들은 observed, 관찰했어요.
됐지? 그 다음에 that 보니까 뒤에 또 주어 동사 나왔나? 오케이. 오, 이 주어 동사 나왔네요. 그러니까 얘는 또 뭐야? 생략 가능한 접속사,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에요. 뒤에 완전한 문장 나오겠죠? 그러니까 새들의 날개가 have tips, 끝을 갖고 있었대요. 근데 뭐 하는? 그지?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또 뭐야? 여기는 또 그냥 또 자동사로 또 쓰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지? 그게 이랬다 저랬다 하는 거야. 근데 시험에 그게 잘 안 나오겠지. 헷갈리니까. 그지? 그러니까 in flight, 비행 중에, 그지? 요게 중요해요. 여기 내용상 비행 중에 대책이지. 그러니까 비행이 아닐 때는 또 위로 안, 안 향하고 있을 수도 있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게 말장난으로 또 내용 일치 또 자, 갈구는 학교들도 있습니다. 됐지? 그러니까 여기 중요한 거야. 비행 중에. 그러니까 비행이 아닐 때는 아니야. 뭐 일반적으로 쉬고 있을 때는 아니야. 비행 중에 up, 위로 turn, 향하고 있는. 됐지? 이건 동사니까 앞에 나온 that은 앞에 나온 팁을 꾸며주는 뭐야? 얘는 주격 관계대명사죠. 됐지? 비행 중에 위를 향하고 있는 끝을, 그런 팁을 가지고 있는, 그지? 날개가 가, 끝을 가지고 있는 것을 자, 그 공학자들이 관찰을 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언제? 비행 중에. 쉴 때는 아니다. 됐습니까? 이런 거 조심해 줘야 돼. 자, they found. 자, 그들은 발견했어요. 그 공학자들은 발견했어요. 뭐를? 당연히 또 that도 선행사 없으니까 접속사 that이겠죠. 뒤에 완전한 문장 오고요. 그 새 날개의 어떤 뭐야, 위로 솟아있는 끝이, 끝들이, 그지? 끝들이, 자, smooth가 요즘 동사로 쓰여. 뭐 부드럽게 하다 이런 뜻이야. 원활하게 하다, 부드럽게 하다 이런 뜻이야. 뭐를? The flow of air. 공기의 흐름을, 공기의 흐름을 부드럽게 하다, 원활하게 하다 이런 뜻이에요. 부드럽게 한대요. 그리고 which 나오는데 which의 선행사는 이 앞문장 전체를 다 받는 거야. 새 날개의 끝이 공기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는 것. 그래서 이건 계속적 용법이니까 이렇게 이 전체 앞문장 선행사 전체 문장을 it으로 받아서 and, and it으로 바꿀 수 있어요. 그리고 그것이 helps, 도와준대요. help 목적어, 그 다음에 동사 원형으로 보어로서 동사 원형이 온 거죠. 그죠? 됐지? When flying. 자, 이것도 그냥 자, 원래는 when they fly 하고 접주동을 다 써야 되는 거를, 그지? 자, 주어만 제끼고 자, 뭐야, 접속사는 남겨놓은 뭐야, 분사구문이라고 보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그들이 날 때, 여기는 그냥 in flight로 썼는데 여기는 또 when flying으로 분사구문으로 썼네. 그러니까 그들이 날 때, 자, 그 새들로 하여금 그 새들이, 자, conserve는 뭐야? 보존하다, 아끼다 이런 뜻이죠. 그죠? 에너지를 아낄 수 있도록, 에너지를 보존해서 아낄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걸 관찰한 그런 어떤 기술자들이, 공학자들이 thought 생각을 했어요. 그 다음에 얘 that 또 뭐야? 접속사죠. 그죠? 근데 뒤에 문장이 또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두 개가 붙었어. if절로. 만일 그것이, 자, 그것이 됐지, 그지? work는 약간 뭐야? 효과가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For bird, 새들한테도 효과가 있다면, 자, why not for airplanes? 그지? 왜? 여기는 이제 봐봐. why, 자, 이런 게 다 생략된 거야. It, not, 그 다음에 뒤에 또 뭐가 여기, 요 사이에, 어, worked. 여기 다 생략이 된 거야, 그러니까. 됐지, 그지? 왜 비행기한테 효과가 없겠는가 하는 얘기죠, 그죠? 됐지? 여기 똑같은 거 주어 it, worked가 다 포, 다 생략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뭐 여기를 그냥 뭐, 그러니까 뭐 그냥 조동사 뭐야? 뭐 would를 써도 되고 뭐 did not 써도 되고 이런 게 다 생략이 됐겠죠, 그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죠? 됐습니까? 응. 자, 새한테 그것이 효과가 있다면, 자, 그것이 왜 비행기한테는 효과가 없겠는가? 라고, 비행기에게는 효과가 있다라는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죠? 자, 그래서 마지막에 최종 결과는, 최종 결론은, 자, is는 뭐뭐 이다라고 해석되고, that이 이끄는 절이, 자, that이 이끄는 절, that 이하 이다. 그래서 that은, 자, 접속사이고, 무슨 절을 이끌어? 자, is의 보어절을 이끄는, 자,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입니다. 자, 그래서 뭐야? 최종 결과가 뭐냐? 자, airplane winglets, 그지? 자, 어떤 비행기 winglet이, 자, 그지? 비행기 winglet이라는 게 뭐야? 자, 새의 어떤 뭐야? 그 날개 끝이 뾰족해서, 자, 위로 올라오는 거를 모방한 거 아니야. 그래서 airplane winglet이 helps 도와줍니다. 그지? 그 다음에 keep는 보어. 자, 유지하는데 비행기들을 더 작게 유지하는 것을 도와줍니다. 그리고 뭐 하면서 뒤에 나온 saving은 또 뭐야? 동시동작을 나타내는 분사구문. 뭐뭐 하면서.
Saving, 덜어주면서, 아껴주면서, 그지? Fuel cost, 연료 비용을, 연료로 들어가는 비용을, 기름을 쓰는 연료 비용을 대략 십 퍼센트 saving, 아껴주면서 비행기를 더 작게 유지할 수 있는 것을 help, 뭐 해줍니다? 도와줍니다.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게 최종 결과란 얘기죠. 그죠? 자, 이것이 this는 앞문장을 바꿔요. Beneficial. 자, 이익을 준대요. 이롭대요. 됐지? 그 다음에 이거는 not just. 자, 그치? Not A but B 하면 원래 A 플러스, 자, A가 아니라 B단데 이거는 그냥 not only but also 비슷해요. 그러니까 A뿐만 아니라 B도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for the environment, 환경뿐만 아니라 for passengers, 그지? 자, 결국 기름값이 덜 드니까 항공사 비용이 빠지니까 뭐겠어? 비행기 값을 싸게 팔 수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비행기를 타는 승객들아 원래 지갑, 지갑에도 또한 도움을 준다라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비행기표 값이 더 싸지겠죠. 비용이 그만큼 덜 드니까. 싼 가격에 비행기를 이용할 수 있다라는 말이죠. 그치? 누구한테 배운 것을? 새한테 배운 그런 어떤 공학 기술을 비행기에 적용을 시켰던 것입니다. 됐지? 어렵지 않죠? 자, 여기까지. 자, 개정영어비상홍민표 교과서 칠 과 본문의 본문 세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